배 보이시죠? 이쁘죠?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이쁘죠, 그쵸? 진짜 이뻐. 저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, 진짜. 야전목 디암스. 교역선인데 포문이 모저리 많지, 그쵸? 전열함 같죠, 그쵸? 이쁘죠, 그쵸? 아, 여러분 좀 볼 줄 아시는구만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도 핀 것도 보여드릴까요? 아, 또 방송 세팅해야 되니까 잠깐 핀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습니다. 2층 포문이에요. 잘 모르겠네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아이고, 어서오세요. 포토시는 흉악하게 생기셨네요. 살 뺀 야광빅 같네요. 그쵸? 아, 맞네. 살 뺀 야광빅. 맞아, 맞아. 살 뺀 야광빅. 맞아. 야광빅이 갑자기 화나가지고 다이어트 했을 때 약간 그 기분이네요. 맞네. 살 뺀 야광빅이네. 디암스 자체가 전에라면 교역선으로 개조한 거라. 아, 원래 유래가 그런 거예요? 아, 잠깐만요. 이쁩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또, 이거 또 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으니까 나중에 또 한번 영상으로 한번 더 찍어서 올려볼게요. 엉덩이 진짜 취향, 그쵸? 엉덩이도 진짜 제 취향이에요, 진짜. 와, 진짜 잘 빠졌죠, 엉덩이. 너무 잘 빠졌어, 엉덩이가. 야전목이라 너무 잘 어울려요. 뭐 1인글목 닮으면 어떤 기분일까? 그래서 강칸이 형, <laughs> 뭐 엉덩이, 뭐 내 엉덩이 취향이에요. 아닙니다. 그것만 하면 안 돼요. 폭풍 ASMR 언제 나오나요? 아, 폭풍 ASMR 찍고 싶었는데, 아니, 폭풍을 만나질 않아. 제가 한 개를 다 안.